1학년 분들의 과정들은 자, 기본적인 우리가 앙부쉬르 입모양을 잡는 부분과 그리고 롱 톤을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시면서 여러분들께서 그 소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에 포인트를 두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tonguing에 이어서 어택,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들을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과제 체크를, 숙제 검사, 여러분들께서 이제 밴드에 올려주시면 그 과정을 제가 또 체크를 해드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예제 문제를 통한 여러분들의 이제 실력 향상을 이제 들어가시는 수업, 그리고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관련된 부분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시면서 곡에 이제 넣어 가시면서 곡 감정을 입혀 가시는 부분, 자, 정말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는 부분들을 이제 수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bending, 자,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께서 테크닉이 들어가실수록 이제 아무래도 색소폰은 좀 어렵습니다. bending에 관련된 부분 기초와 그리고 bending의 활용, 그리고 bending 과제, 곡에다가 접목을 해서 이제 우리가 많은 부분은 아니지만 내가 처음으로 테크닉적인 부분, 기술이 들어가시는 부분들을 이제 bending을 익히면서 가시면서 그 다음에 어택을 활용한 강약을 들어가시는 그 수업, 그리고 이제 어택에 곡에 이제 접목을 하시면서 들어가시는 부분, 그리고 기본 어프로치, 자, 어프로치에 대한 기초와 그리고 교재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개념과 이제 그 활용했던 부분들을 곡에다가 접목을 해서 또 들어가시는 부분. 자, 그리고 조금 어려운 테크닉이셨습니다. 자, 칼톤. 대부분의 지금 현재 마스터 클래스를 저하고 수업을 하시는 1학년 분들이 칼톤에서부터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필요하십니다. 우리가 두 달, 세 달, 한 달 만에 프로처럼 완벽하게 그 소리를 내실 수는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마 더 잘 아실 겁니다. 그 과정들이 이제 2학년, 3학년 이제 나중에 올라가시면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의 이제 배우셨던 그 테크닉들을 모든 부분을 총망라를 해서 연주의 위주로 진행이 되시는 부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요 부분들을 맞추어 가시면서 이제 수업을 해 오셨고 지금부터 해 나가실 겁니다. 지금 현재 이제 2학년 관련된 부분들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과정들이 A급 관련된 이제 그 곡까지 포함입니다. 지금 현재 1학년 분들이 A급 이제 정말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A급에 관련된 곡을 익히시면서 내가 선택한 곡, 세 곡의 곡 중에 내가 가장 좋아하고 내가 가장 연주하시고 싶으신 곡을 한 곡을 선택을 해서 그 과정을 이어가시는 부분들이 2학년 과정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학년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렵게 느껴지시는 박자 부분, 박자에 관련된 부분들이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십니다. 박자 부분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시고 그 과정들이 이제 계속 반복적인 연습이 많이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2학년 때는 기본적으로 박자를 맞추시는 부분과 함께 1학년 때 배우셨던 뭐 여러 가지 테크닉들을 활용을 한 곡을 들어가시는 그 수업들이 이제 아무래도 주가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같이 저와 함께 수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앞서 등록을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내드릴 겁니다. 등록을 진행하실 분들은 이제 2학년으로 등록합니다 라고 또 문자를 또 보내주시면 그 부분으로 이제 맞춰서 진행을 해 나가실 거고, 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 현재 1학년 분들 중에 내가 이 과정을 조금은 연습이 부족하시거나 그 1학년 과정을 내가 한 번 더 재수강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시면은 저에게 따로 개인적으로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또 전화를 드려서 저와 상담을 해서 이제 1학년 부분을 재수강을 하시는 방법도 이제 있으시고, 그리고 1학년 과정과 2학년 과정을 동시에 또 진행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 보시면서 여러분께 또 이어 진행해 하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제 새롭게 들어오시는 우리 2학년 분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조금 귀를 좀 기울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새로 들어오실 분들은 아무래도 그 앞에 과정을 이제 못하고 들어오시다 보니까 내가 반주기를 타시고 3년에서 4년 정도 악기를 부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기본 내가 반주기를 타고는 연주를 하는데 악보를 잘 몰라, 악보를 내가 잘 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마 더 잘 아실 겁니다. 본인이 내가 박자가 정말 내가 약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1학년 과정에서는 박자보다는 기본적인 테크닉들을 들어오시는 입문적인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써드렸고, 지금 들어오시는 2학년 과정 분들을 이제 진행하실 분들은 내가 박자에 이제 정말 내가 많이 약하다 하시는 분들, 자, 이분들은 2학년 과정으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내가 노래 연주는 반주기를 타고는 어느 정도 불 수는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배우시는 테크닉들을, 자, bending, 칼톤, 어프로치, 꾸밈음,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강약을 주시는 부분이시죠. 자, 여러 가지 우리 1학년 과정을 못 하셨지만 그 과정을 어느 정도는 내가 빠르게 나는 좀 배우고 익혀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2학년 과정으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2학년 과정은 생각보다 난이도가 조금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수업을 해드렸던 예전에 유튜브로 그냥 가볍게 기본 운지에 어프로치 살짝만 넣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유튜브로 그냥 무료로 수업을 해드렸던 부분과 별개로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려워지실 겁니다. 기본 테크닉들을 넣어 가시면서 내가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짜로 어떻게 보면 프로 연주자가 해왔던 연주를 그 부분을 익혀 가시면서 그 부분을 내 걸로 만드시면서 다음 곡들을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실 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시면 그게 나의 버릇이 되고 내가 나도 모르게 그 테크닉들을 넣어가면서 연주를 하시는 그 모습들을 보시고 있으실 것 같습니다. 조금의 의심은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들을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께 확실히 확인시켜 드릴 거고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계속 보여드리면서 나갈 겁니다. 충분히 여러분께 하실 수 있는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버거우시지만 충분히 내가 향상된 실력들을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